소리까지 맛있다. 귀로 한 번,
오.
눈으로 또 한 번 먹는 돌짜장.
비주얼이.
간짜장, 쟁반짜장의 아성을 위협하는 짜장의 신기원 등장이요. 자고로 짜장면을 식기 전에 먹어야 제맛.
이건 안 식겠는데요?
한 젓가락 가득 들고 한 번에 호로록. 아따, 침 넘어가네.
막 지글지글 끓으니까 식욕도 더 생기는 거 돋구는 것 같고요. 다 먹을 때까지 뜨거울 것 같아서 이거 착안을 참 잘한 것 같아요.
진통망통! 이만하면 너를 유일무이 돌짜장으로 칭하노라. 아이디어 좋고 손맛 좋은 주인장. 짜장면에 빠질 수 없는 춘장에 오호, 이것이 바로 손맛의 비법이로구나.
뭘까요?
짜장면에 깊은 맛을 내기 위해서 저희가 좀 수고스럽더라도 이 양념장을 만들어갖고 춘장과 혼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춧가루와 간장, 그리고 건조시켜 가루로 만든 각종 채소가루, 총 10여 가지 재료를 배합해 만든 특제 양념장. 이것이 바로 문전성시 첫 번째 비법입니다. 장맛을 보면 내공을 알 수 있는 법. 수없는 시행착오 끝에 탄생한 양념장입니다. 이제 맛있게 볶을 일만 남았죠? 양파와 돼지고기, 문어, 주꾸미, 오징어, 삼총사에 각종 해산물 푸짐하게 넣은 다음 비법 양념으로 만든 춘장 넣고 달달달 볶아서 뜨겁게 달궈진 돌판에 미적함과 끌어모아 예쁘게 담아내면 이게 끝이냐고요? 아니죠. 화룡점초, 싱싱한 새싹 잎으로 마무리. 나오자마자 후루룩 하면 입천장이 많이 아파.
아우, 안 뜨거우세요?
먹방의 대서사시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진짜 짜장면에 비해서 느끼하지도 않고 깔끔하고 맛있어요.
굉장히 맛있고 개운해요.
원래 짜장면들은 대부분 생기고 속이 좀 니은니은해야 된다.
맞아요.
그런데 우선 국물이 안 생겨서 깔끔한 것 같아요.
오호, 정말 다 먹을 때까지 물이 생기기는커녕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연기. 그를 다시 만나봐야겠습니다.